상대 후보는 거의 두 명으로 압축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현 시장이 될지 장제원 전 의원이 될지.
그렇죠. 네.
그러면 박재호 전 의원님이나 최인호 전 의원님은 관록이 있는 정치인인데 과연 그분이 박형준 시장이랑 겨뤘을 때 혹은 장제원 전 의원이랑 겨뤘을 때 이길 수 있겠느냐?
아, 경쟁력이 있느냐?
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일 부산시장 선거다.
음,
그러니까 최인호, 박형준, 최인호, 이재성.
음, 음.
스코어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부산 경제 이재성이 더 잘 살리겠냐? 박형준이 더 잘 살리겠냐? 장제원이 더 살리겠냐? 이런 부분에서
그래도 하나만. 아, 이거는 내가 박형준 시장보다 낫다. 이거는 내가 장제원 의원보다 전 의원보다.
할 수 있는 예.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시당위원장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사안들이 있는데 제일 궁금해하는 것, 제일 관심이 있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실질적으로 한 2년이 아니라 1년 10개월인데 우리 부산시를 이끌어갈 시장 선거, 지자체 선거가 있는 날이에요.
네.
사실 얼마 안 남은 거예요. 1년 반이면 그죠?
26년 6월 3일입니다.
그쵸.
예.
그러면 벌써 2년도 안 남았고, 이제 제가 참 유튜브 하나 좋은 게 이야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거기에 바꿔야 된다는 인물론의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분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네네.
예를 들면 박재호 의원이라든지 최인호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거는 이제 관록 있는 정치인가. 박재호 전 의원님이나 최인호 전 의원님은 관록 있는 정치인인데 과연 그분이 박형준 시장이랑 겨뤘을 때 혹은 장제원 전 의원이랑 겨뤘을 때 이길 수 있겠느냐?
아, 경쟁력이 있느냐?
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꿔야 한다라는 대전제는 다가오는 부산시장 선거에서 이겨야 하는데 상대 후보는 거의 두 명으로 압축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현 시장이 될지 장제원 전 의원이 될지.
그렇죠. 네.
그러면 쭉 거론되는 후보들을 놓고 우리 당원들이나 시민들이 쉽게 판단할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재성, 박형준이 붙었을 때 어떻게 될까? 또 최인호 전 의원님이랑 박형준 시장이 붙었을 때 어떻게 될까? 이런 걸 놓고서 평가하는 그런 자리들이 있겠죠. 예.
그러면 만약에 내일 부산시장 선거다. 양자 대결로 한번 가볼게요.
네네네.
그럼 예를 들어 최인호, 박형준, 최인호, 이재성.
음, 음.
스코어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저는 이렇게 판단, 누가 더 경제 잘 살릴 것 같으냐. 예.
아니, 그냥 어쨌든 스코어잖아요.
네.
지금 내일 당장 부산시장 선거다.
음.
그러면 최인호 전 의원보다 우리 이재성 위원장님이 스코어는 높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거죠.
글쎄요, 그건 좀 너무 앞서간 얘기 같고요.
근데 그런 자신감도 없이 어떻게 바꿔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거 자체가 판단을 할 수 있는 좋은 근거가 되겠죠. 결국에는 자신감이라고 하는 건요, 경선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자신감이고, 그 자신감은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길 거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제가 경선에 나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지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경선에 나가는 사람이 있겠냐, 이 말씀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민주당 우리 위정자분들이 좀 생각해야 되는 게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laughs>
우물 안에서만 자꾸 뭔가 하고 시민들은 관심이 없다니까요. 저는 이런 식으로라도 관심을 시민들한테 이끌어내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심지어는 뭐 이렇게 시당위원장 선거를 하는지 안 하는지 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오히려 제가 왜 이런 거를 좀 약간 리프팅 효과라든지 컨벤션 효과가 좀 이런 상황에서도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시장 후보군의 적합도 조사에 이재성은 들어갈 겁니다. 그거는 이미 이제 시당위원장 선거 과정에서 나왔던 거고요.
당연히, 당연히 그렇죠.
원래 시당위원장 선거는 시민들 관심 받기죠. 왜냐하면 특정 당에 당 대표를 뽑는 성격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장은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바도 그런 거예요. 재미가 있어야죠. 시민 입장에서는. 뭐? 7달밖에 안 된 애가 진짜 됐다고? 이런 것 자체가 저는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오고, 결국 정치는 박재호, 최인호, 이재성과 같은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들이 하는 겁니다.
그렇죠. 시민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시민들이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시민들의 바라는 거는 앞에 두 선배는 많이 들어본 사람들이고 이재성은 이게 누구죠? 이런 것 자체에서 일단 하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그 선배들하고는 좀 다르게 접근을 할 겁니다. 제가 지난번 박형준 시장님하고 이렇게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박 시장님은 100대 기업은 어렵다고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이 증거 자료도 있어요. 시장 선거를 앞두고 인터뷰를 할 때 너무 자신 있게 그거 왜 못 데리고 오냐. 나는 누구보다 나는 충분히 다 데리고 올 수 있는 나만큼 데리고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셨어요.
강구 중이고 그중에 일부는 분명히 부산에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부산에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대기업인가요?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아는?
그렇죠. 그렇죠. 대기업의 새로운 사업 분야를 반드시 여기 유치를 해야. 아니 구글인들 못 가져오고 아마존인들 못 가져오겠어요?
네. 아, 정말요? 이거는 무조건 나갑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걸 결국 기획력과 실행력에 달려있는 문제예요.
이건 편집하면. <laughs> 네. 박형준 시장님 주요 3대 공약이 하나도 지켜진 게 없잖아요. 1위 공약이 어반루프 공약이었고 2위가 그 다음에 메가시티, 3위가 요즈마 펀드였거든요. 그게 1, 2, 3위 공약이었는데 그리고 4위가 2030 엑스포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가지 주요 공약이 하나도 단 하나도 지켜진 게 없어요. 그게 이제 나중에는 결정적인 게 될 텐데, 사실은 지금 민주당, 우리 부산시당이, 이거 이게 민주당이 이렇게 계속 참패를 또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혀 이거다라는 정책가 어느 누구도 한 번도 단 한 번도, 심지어는 깜짝 놀란 게 이번에 총선에서도 그냥 개인 플레이를 했어도 그 모여진 공약이 하나도 없었단 말이에요. 뭐 있기는 했겠죠. 그냥 날아가는 공약, 뭐 들어서 저게 뭐야 하는 공약들만 있었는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렇죠. 인물도 새로움이 별로 없었죠. 제가 기자들로부터 제일 많이 들었던 피드백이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시당위원장으로 다가오는 그 지방선거에서는 정책은 이미 들어갔고요. 제가 요즘에 계속 지방선거 나가실 분들 전화 달라 그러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제2의 제3의 이재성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을 좀 마련하겠다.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제가 시당위원장 된 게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건요. 보세요. 7달 된 사람도 시당위원장 할 수 있는 게 이게 부산의 저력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든 지자체 선거의 구청장 선거는 다 경선을 하실 건가요?
예. 그렇죠. 경선이 원칙이다. 이 얘기를 드립니다. 예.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말하기 좀 애매한 게 위원장님도 경선을 통해서 오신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경선이 원칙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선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고 봅니다. 중요한 하나의 도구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생각하면 그때 경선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일찍 나오는 이유는 내년 저희들이 8월 말까지 부산 집권 플랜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 선거 한 10개월 전쯤 되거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부산에 관록 있는 선배 정치인과 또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신인 정치인 간에 아주 핫한 그런 또 시장 경선이 있을 거고, 그렇게 분위기를 업해씩 나가면 그게 아마 시민들이 원하는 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바꾼다는 게 민주당한테 줄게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국힘이 못한다 그래서 민주당한테 줄게 이런 개념은 아니고 누가 누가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된다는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 지금 민주당이 지금 사실은 참패를 했죠.
예.
총선에서. 먼저 참패의 원인은 어디라고 보세요?
개인 개인은 참 잘했어요. 개인 개인은 참 잘했는데 우리 부산 전체적으로 우리 민주당이 좀 분명한 메시지를 내면서 같이 갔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부산시당 워딩이 좀 힘이 없었다, 뭐 이 말씀을 제가 들으면 되나요?
그것보다는 우리가 전국적으로 보면은 윤석열 정권의 실정, 국정 기조를 바꿔야 한다, 이런 흐름으로 특히 수도권은 갔지 않습니까? 근데 잘 아시겠지만 이제 부산은 그것만으로는 좀 어려운 곳인데 거기 플러스 알파에서 단일한 목소리가 나오고 했으면 될 텐데 같이 모여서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를 고민하고 하는 자리 자체가 없었습니다. 좀 안타까웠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만큼 민주당이 시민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왜 계속 이제 이렇게 질문을 드렸냐면 정확한 그죠? 그런 평가 없이 미래를 논한다는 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17대 1로 졌는데도 불구하고 평가라든지 반성은 전혀 없고 변명만 있었다. 그런 여론이 상당히 많은데 거기에는 좀 공감을 하시나요?
이번 시당위원장 선거에 저는 그대로 드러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말을 좀 아낄 수밖에 없었던 거는 어쨌든 저는 이제 한 7, 8개월 된 신인인데 앞선 민주당 선배들이 어려운 과정에서 해온 거에 대해서 특히 제가 또 시당위원장이 된 마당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웠던 거고요. 다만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는 변명이 필요 없고 바뀌어야 한다. 그러한 목소리는 이번에 분명히 나왔고 바뀌어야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물과 정책, 그리고 그 인물은 전국적으로 통할 수 있는 인물이어야 한다. 그리고 그 정책 역시 부산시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중앙당 전체 차원에서도 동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책이어야 한다. 그 두 가지 지점은 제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방금 말씀하실 때 다 바뀌어야 된다는 거에 물론 여러 가지 의미도 있는데 지금 기존의 민주당 부산시당을 이끌어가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알만한 그분들이 포함된 모든 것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준 메시지죠. 그러니까 26년 6월 3일 되면 부산시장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로부터 9개월 뒤면 대선이 있는데 거기 민주당이 이겨야 한다. 일찌감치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1년 안에 부산 집권 플랜을 만드는데 중앙당이 또 그랬습니다. 초안 직접 만들어 가겠다. 부산 먹산이전 관련해서 한 10개 정도의 아젠다를 잡고 있고요. 전문가들도 만나고 있고 시민들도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도 인터뷰하고 또 부산대 총장님 찾아뵙고 교육 문제 의견 듣고 하루 종일 부산시당 존에서 수십 명의 시민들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무엇보다도 달라진 부산 민주당의 면모를 보여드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전반적인 그 인물 교체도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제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이러고 그렇죠. 이미 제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인 시장 후보는 한 명입니다. 경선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뛰어들겠지만 제가 이번에 이제 시당위원장이 된 것 자체가 시사하는 바는 어쨌든 새로운 인물도 뛰어들어야 된다. 우리 당원들이 또 시민들이 저에게 이제 기회를 준 거고, 제가 남은 기간 동안에 시당을 잘 이끈다 그러면 또 시장의 기회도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 말씀은 시장의 기회라고 하셨는데 그걸 위해서 직접 경선에 참석하시겠다.
예. 다 뛰어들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민들이나 당원들에게 해야 될 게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라는 것이 내가 뭐가 되겠다라는 게 아니고요. 뭘 하겠다고 돼야 된다고 보고요. 지금 부산 경제 살려야죠. 부산 경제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본인 의사하고 무관하게 평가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는 언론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내놓으라 하는 그런 정치인들은 다 적합도 조사에 뛰어들어서 우리 지지층이 생각하는 후보가 누구인지가 평가가 되면 자연스럽게 경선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과 같은 그런 구조에서는 경선이 불가했죠. 영입인재 2호 해서 했으면 이겼을 거예요. 만약에 경선 돌려가지고 예를 든다면. 그런 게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목표는 이기는 선거입니다. 이기기 위해서는 경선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들이고요. 지방선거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의 제2의 제3의 이재성이 나와야 된다고 하는 게 이번에 보면 제가 이기지 않습니까? 경선에서. 그러면 그때도 어떻게 됐겠습니까? 좀 이래 잘 갖춰졌으면 충분히 좋았겠죠. 전반적인 시스템을 잘 설계를 해야 될 거고, 1년 안에 전체적인 공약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이제 후보들도 뛰어들 텐데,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일이 그런 거예요. 우리 지역위원장님들하고 만나면서 총선 트랙과 구청장 트랙, 시장 트랙을 구분해야 되겠다. 우리 지역위원장님이 구청장이 또 나올까? 이런 얘기를 못 물어보는 분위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지역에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말을 아끼게 되는 건데요.
당연히 그렇겠죠.
만약에 그 지역의 구청장님이 저는 총선 나갈 거니까 우리 힘을 모아서 구청장 후보 한번 구해보시죠. 그럼 분위기가 확 바뀌겠죠. 반대로 저는 구청장 한번 나가고 싶습니다. 제가 구청장에 나가서 당선이 목표고 만에 하나 당선이 안 된다고 했을 때 총선까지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상당히 달라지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경선을 제대로 하기 위한 구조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위원장님은 구청장 선거를 나가실 일은 없는 거죠?
저는 이번 시당위원장 경선 과정에서 여러 차례 질문을 받았는데요. 우리 당원들과 시민들의 적합도 평가를 보고 제가 나가야 될 상황이라 그러면 부산시장 경선에 나갈 생각입니다.
되게 위원장님 그래도 좀 높이 평가하는 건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이 경상권만 아니어서 딴 데 가도 갈 수 있었는데 거기 갔으면 무조건 제가 볼 때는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국회에 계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 얘기 많이 들으시죠?
그렇죠. 이준석하고 붙었으면 좋아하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도 많이 있고요.
뭐, 예, 그러죠. 예.
제가 아까 집권 플랜을 고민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부산이니까 저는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하면서 또 들었던 얘기 중에 저도 이기고 이기도 저는 게 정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우리 사흘에 오선 조경태 의원이랑 제대로 붙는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많은 자산으로 쌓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들이 7달 된 신인들에게 저런 정신을 가진 사람이 시당위원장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시당위원장 잘하면 시장도 한번 밀어줄 만해. 아주 짧지만 분명한 메시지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부산 정서랑 딱 맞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뭐 조경태 의원님하고 스코어가 중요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거기는 워낙에 뭐 누가 해도 사실은 영입 2호 인재가 편한 데 가려면 갔을 텐데 왜 딴 데도 아니고 오선에 조경태 의원 지역구에서 내민다?
음, 음.
아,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그 부분은 저도 되게 그래서 아마 그것 자체가 아마 이번에 시당위원장님 되시는 제일 큰 끌음이 됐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50% 지지율로 조경태 앞선 자료가 공식적으로 존재합니다.
아, 그 여론조사예요?
여론조사가. 마지막에 이른바 그런 어떤 보수 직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 못했던 부분들은 있는데 분명히 다음 선거가 민주당에 녹록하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국민의힘이 무조건 이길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음 부산시장 선거에
특히나 부산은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즐겁게 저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을 좀 던져볼게요. 어쨌든 뭐 지금 본선 나가자고 준비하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본선에서 이기고 그 부산을 위해서 시장에 도전을 하는 건데 지금 거기를 이길 수 있는 제일 큰 어떤 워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부산의 먹고 사는 문제, 부산 먹산이점에 대해서 제가 내년 8월 정도에는 우리 시민들에게 기본적인 공약을 내놓을 겁니다. 부산 민주당이 생각하고 있는 기본적인 공약이고요. 그러면 부산 경제, 이재성이 더 잘 살리겠냐? 박형준이 더 잘 살리겠냐? 장제원이 더 살리겠냐? 이런 부분에서 저는 우리 지지층뿐만 아니라 이른바 중도에 계신 분들에게도 충분히 잘 어필해서 다가오는 부산시장 선거 우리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기하고 싶습니다.
그냥 그래도 하나만.
예.
아, 이거는 내가 박형준 시장보다 낫다. 이거는 내가 장제원 의원보다 전 의원보다 낫다.
100대 기업 유치할 수 있는,
진짜요? 사실 그게 제일 커요.
네, 100대 기업 유치, 이게 제1공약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일을 할 때 어디에 방점을 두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제가 한 10개 정도 아까 아젠다 얘기를 했죠. 10개 중에 100대 기업 유치는 아주 주요한 포지션으로 자리 잡을 겁니다.
제가 진짜 이건 부산에서 글로벌하게 해야 된다는 하나 이벤트 중에 하나가 이제 e스포츠.
네.
그 부분 잠깐 좀 말씀해 주시죠.
더 이상 따라가는 걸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돔구장은 서울에 있고요. 그러니까 부산에도 돔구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 서울에만 있어야 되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는 이 부산이 발전할 수 없고요.
그럼 따라가는 거죠.
아시아 최초로 바다 보이는 야구장 지어야 한다. 야구를 바다 보이는 경기장에서 할 수 있는 데가 없거든요. 그런데 부산이 유치해야 되죠. 그리고 e스포츠의 성지를 가져간다는 얘기는요. 지금 e스포츠는 계속해서 팬들이 늘어나서 29년 정도 되면 10억을 넘어갑니다, 팬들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e스포츠 하면 떠오르는 도시가 있습니까? 이런 좋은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다대포 혹은 광안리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산은 세계적인 콘텐츠로 부산을 방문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서 부산을 앞세울 건지 부산에 있는 지명을 앞세울 건지 하는 경우인데, 부산을 앞세우면 어떤 모순이 발생하면요, 제2의 제3의 콘텐츠를 가져올 동력을 잃어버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대포 혹은 광안리가 e스포츠의 성지로 가야 된다, 이런 접근을 하는 거고요. 부산이 first move 전략으로 가야 된다. 판을 바꾸는 이러한 상황에서 100대 기업도 유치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위원장님은 정치적 이야기할 때 소심하시다가 역시 정책 이야기할 때는 경제인답게 화끈하게 좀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죠?
그렇죠. 저는 좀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습니다. 예, 제 고향이고요. 제가 나고 자랐고 정말 죄송스럽지만 한 3년이 저는 골든타임이라고 봅니다. 여기 한 3년 우리 부산을 대처 못하면 힘든데요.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이렇게 turnaround 시킬 수 있도록 해서 우리 민주당 그리고 제가 노력을 해서 아, 이제 부산이 주식이면 좀 사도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시민들에게 이런 이런 부분들은 내가 꼭 지켜나가겠다, 시당위원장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정말 부산 경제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여러 지표들을 보면은요, 추이적으로 보면 옛날보다 많이 나빠지고 있고, 또 전국적으로 보면 부산이 차지하는 위상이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창의적인 방법, 혁신적인 방법으로 경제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부산이 발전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혁신경제 리더고요. 웬만한 데 갔으면 당선돼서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을 텐데 부산 왔습니다. 제가 다가오는 부산시장 선거에서 달라진 부산 민주당의 면모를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재성입니다. 예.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